안녕하세요. 지형은 목사입니다. 꿀보다 더 단 말씀이 있는 달콤한 QT 시간입니다. 혼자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사람의 삶은 근본적으로 주변 사람들의 덕분에 살아가고 남 덕에 살아가고 더 근본적으로는 하나님 덕에 살아가는 거지요. 그래서 부부 사이로 말하면 부인은 남편 덕분에 남편 덕분에 살아가고 또 남편은 아내, 집안에 있는 해, 내 삶의 안에 있는 해, 아내 덕분에 살아가는 거지요. 오늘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것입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힘을 얻는 시간, 달콤한 QT 시작하겠습니다.
믿음과 치유. 마가복음 이 장 오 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한참 전에 우리 한국 독서계에서도 아주 많이 읽혔던 책이죠. 불확실성의 시대. 어, 오늘날 우리가 사는 이 시대를 가리켜서 참 너무나 불확실한 시대다. 또 너무나 이게 빨리 변한다. 뭐 변화의 속도에 어느 정도 이상 나이가 든 사람이 따라가기 힘든 세상이 됐습니다. 그런데요, 인류가 살아온 시대는 사실은 어느 시대나 비슷한 현상들이 있었습니다. 어, 제가 신학 공부를 하면서 어, 전공한 것이 천육백 년대 후반 그리고 천칠백 년대 뭐 하여튼 십칠 세기 뭐 쭉 해서 십팔 세기로 넘어가는 어, 제가 독일에서 그쪽 시대를 전공을 했거든요. 근데 독일에서 공부할 때 어, 옛날 자료 이제 읽는 거죠. 근데 아주 재미있었던 것이 뭐 천육백 년대 후반 천칠백 년대로 넘어가는 그 시절인데 어떤 사람이 쓴 걸 읽는데 아주 너무 재밌어서 야, 이거 요즘 사람이 쓴 얘기 같다. 이게 벌써 몇백 년 전 글인데 근데 이런 내용입니다. 요즘 젊은 애들 참 버릇이 없다. <laughs> 요즘 우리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또 이런 얘기, 너무나 세상이 빨리 변한다. 변화가 아주 너무나 심하다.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근데 뭐 오늘날 이 사회 변동, 시대 변동으로 보면 뭐 천육백 년대 그때 뭐 시대가 빨리 변해야 뭐 얼마나 빨리 변하겠어요. 그런데 그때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은 그렇게 느꼈다는 거예요. 그 영국에서 유학을 한 어떤 어, 분하고 무슨 얘기를 하는데, 그분이 이제 영국에서 유학을 하고 또 이제 뭐 나중에도 또 영국에 들를 일이 있고 그랬을 거 아니겠어요? 근데 참 좋은 게 뭐냐면 몇 년 만에 가도 그대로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참 오래간만에 가도 그대로고 변함이 없어서 자신이 옛날에 유학할 때 그런 어떤 고향에 온 기분이라는 거예요. 근데 아마 미국이나 유럽이나 이런 데 계신 분들, 계셨던 분들이 아마 공통적인 느낌일 거예요. 뭐 그 도시든 뭐든 그렇게 크게 변동이 없어요. 근데 우리 한국 사회는 아유, 얼마나 그렇게 빨리 바뀌는지, 특별히 서울을 중심으로 한 대도시들, 큰 도시들은 너무너무나 변화가 빠르지요. 빨리빨리, 이게 한국 사람들의 큰 특징인데, 그런데 이런 한국 사람의 기질이 요즘 사 차 산업혁명 시대 또는 인터넷 이 망을 중심으로 구조된 현대 사회의 속도에 우리 한국 민족의 특성이 이게 기가 막히게 잘 맞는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한국이 무지무지하게 빠른 속도로 우리보다 먼저 발전된 나라들을 이게 따라잡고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어쨌든 고마운 일이지요. 그런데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은 이렇게 변화의 속도가 빠른 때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거는 안정감입니다. 변화의 속도가 빠른데 내 심리적으로 불안하면 그러면 사람은 못 살지요. 내 심리적인 안정감, 내 마음과 영혼의 평안함, 이게 바로 믿음 아닙니까? 여러분, 믿어야 삽니다. 믿음하고 반대말을 불안 또는 불확실성 또는 염려, 걱정, 근심, 하여간 믿음하고 반대편에 있는 단어들 또는 반대편에 있는 현상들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그런 현상이 우리의 삶에 그냥 덮치듯이 내리누른다면 그 사람이 어떻게 살겠어요? 사람은 근본적으로 믿어야 사는 거지요. 내 삶의 앞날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삶이 일 년 뒤에는 여러분의 삶이 어떨까요? 이 년, 삼 년 뒤에는 어떨까요?
아주 간단하게 예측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 내가 간절하게 바라는, 지금 내가 믿고 있는 그대로 내 삶은 진행이 될 것입니다. 얼마나 달성이 될 것인가? 그거는 개인에 따라 여건에 따라 틀리겠죠. 근데 큰 방향은 내가 바라고 있는 방향으로는 갈 거예요. 내가 믿고 있는 방향으로 진행은 될 거예요. 참 멋진 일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사람들한테 축복을 선언해 주실 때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네 믿음대로 되라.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굉장히 많이 들은 얘기죠. 믿음대로 됩니다. 그러니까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할 때 우리 대한민국 사람 전체의 마음을 뒤흔들었던 그 아주 유명한 문구가 있지요. 꿈은 그리고 별표 딱 해놓고 이루어진다. 히딩크 감독, 참 외국 사람이 우리나라 대한민국 사람들 전체의 마음속에 그렇게 아주 강한 인상으로 박혀있는 사람이 아마 히딩크 감독 말고 또 있을까요? 그 사람이 계속해서 십육 강, 팔 강 올라가면서 나는 아직도 배고프다. 뭐 유명한 그야말로 어록을 남겼고, 근데 꿈은 이루어진다. 이거는 성경에서 말씀하는 거하고 사실은 내용적으로 아주 그냥 일치합니다. 믿음대로 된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성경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어떤 중풍 걸린 병자 한 사람을 고치셔요. 근데 그 고치시는 상황이 이렇습니다. 예수님이 어느 집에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는데 워낙 사람들이 빽빽하게 모였어요. 그런데 중풍병자 한 사람을 그 친구들이 데리고 예수님한테 기도 좀 받고 고쳐달라고 부탁드리려고 왔는데 사람들이 모여 있어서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포기했느냐? 아닙니다. 지붕으로 올라갔습니다. 우리나라 지붕은 이렇게 경사가 져 있지요. 그 팔레스타인 그쪽의 집은 경사가 아니라 이렇게 평평합니다. 그리고 지붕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뭐 쉴 수도 있고, 옛날에 우리나라 슬라브 지붕이라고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 지붕이 이게 뭐 돌이나 세멘트로 된 게 아니고 짚을 이렇게 엮고 또 이제 진흙을 바르고 뭐 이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 사람들이 중풍병자를 들것에 이렇게 어, 뉘어가지고 들고 왔는데 그걸 들고 지붕으로 올라갔어요. 그리고 지붕을 뜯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그거를 사실적으로 리얼하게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그 집안에서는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있었는데 위에서 무슨 소리가 들렸어요. 그 뭐 뜯는데 그게 무슨 뭐 소리가 적었겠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위를 쳐다보고 예수님도 어느 정도 소란스러워지면서 말씀을 가르치시는 거를 중지하셨을 거 아니겠어요? 근데 위에서 막 흙이 떨어지고 난리가 났을 거 아니겠어요? 근데 저는 이거를 묵상할 때마다 야, 이 중풍병자하고 그 친구들이 예수님 앞에 가려고 얼마나 간절하게 얼마나 큰 용기를 가지고 말하자면 무대뽀였던가, 저는 그 생각을 해요. 여러분, 사람이 누워있는데 들것을 달아내리려면 얼마만큼 뜯어야 돼요? 삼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일 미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들것까지 내려가는 거 생각하면 그냥 그 사람 키가 얼마나 됐는지 그건 모르겠지만은 일 미터 칠십, 팔십은 이렇게 넓게 직사각형으로 뚫어야 지붕 다 드러 난리가 났을 거예요. 그런데 드러내렸어요. 그 상황을 한번 상상하시면서, 그래서 예수님도 이렇게 피해 앉으시고 사람들이 다 피했어요. 온통 흙이 떨어지고 난리가 났어요. 들것이 위에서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마가복음 이 장 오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러면서 이제 그 사람이 조금 있다가 중풍병에서 고침받고 일어납니다. 근데 여기서 주목할 만한 것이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런데 이거는 중풍병자 그 한 사람의 믿음이 아니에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를 포함한 그 사람의 그 친구들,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또는 이 말씀을 중풍병자가 아니라 그 사람을 데리고 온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렇게도 이 말씀을 이해할 수도 있어요. 믿음의 능력이 위대하지요. 내가 믿으면 내 삶에 그 믿음과 연관된 것이 작동하기 시작하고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내가 아니더라도 내 주변에 좋은 믿음의 친구들이 있으면 그들의 믿음 때문에 내가 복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하고 가까이 지내야 될까요? 어떤 사람하고 친구가 돼야 될까요? 말할 것도 없습니다. 믿음이 깊은 사람입니다. 오늘 묵상을 정리하면서 한 문장으로 한번 마음에 새겨보십시다. 주님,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오늘 하루 그렇게 사시는 하루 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이 장에 기록된 한 중풍병자가 치유받는 사건을 묵상했습니다. 하나님, 믿음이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한번 마음에 깊이 새겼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하루 믿음을 가지고 살겠습니다. 내 주변의 믿음의 친구들 소중히 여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